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세연입니다.
보면서 네. 효과음처럼.
뭐 좀 기분 좋은 사람.
안녕하세요. 서든어택 모델로 발탁된 엄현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저희 서든어택 게임의 캐릭터로 나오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그만큼 또 더 재밌게 그리고 이쁘게 네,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서든어택이 너무너무 유명한 게임인데 거기에 제 캐릭터가 나온다니까 너무 떨리고요. 그리고 굉장히 기대가 돼요.
제가 원래 에프피에스 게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저희 오빠랑도 되게 재밌게 하고 또 친구들이랑도 이렇게 하기도 했는데 제 캐릭터가 나오면은 더 즐겁고 몰입이 돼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굉장히 즐겁고 재밌게 따서 여러분들이 게임할 수 있을 때 한층 더 재밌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더욱더 재미있는 서든어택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서든어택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진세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엄현경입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번 판도 잘할 거예요.
<laughs> 부끄러워요. 적을 발견했습니다.
혹시 바빠요? 아니면 지원 좀. <laughs>
저 도착했는데 설할까요?
탕탕탕! 하니까 끝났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아무도 없어. 웬일이야?
세연탄 투척!
여긴 제가 접수했어요.
세연이 A로 갑니다.
여긴 걱정 말고 너나 잘하세요.
잘못했어요. 화 풀어요. 음.
야, 너 일로 와봐.
아니, 아니요. 위험하니까 가지 마요.
대박! 제가 해쳤어요. 잘했죠?
와, 진짜 잘 쏘네요.
요즘 나 올라이. 현경이랑 놀 사람 A로 와요.
여기 맞죠? 도착!
개돌? 지금요? 갈게요.
음, 쉬죠, 쉬죠.
<laughs>
저 좀 잘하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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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이에요. 개돌 go go!
어머, 감사해요. <laughs>
수류탄 날라갑니다. 양차! 으쌰!
아!
Headshot!
Double kill! 아싸!
Multi-kill!
Ultra kill!
Great kill!
와, unbelievable!
Fantastic! 하하!
하하하하하하. 나 진짜 잘 쏘는데.
세연이 삐질 거야.
끝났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도 너무 신나고 재밌게 잘 녹음 마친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아, 약간 녹음한 그 기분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laughs> 격양돼 있어요, 제가. <laughs> 신이 나네요. 제 이름으로 한 게 기억이 남아요. 엄, 현경! <laughs> 막 이런 거.
미안.
<laughs> 뭔가 짧고 굵고 간결했어요. <laughs>
이제 제가 갓 예능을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많은 예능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제 본업인 연기자로서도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날짜로는 어제 첫 방했는데요. 엠비씨 드라마 옥중화 요즘 네, 촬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천만 서든어택 유저분들, 이번에 제 캐릭터가 새로 나왔는데 제 캐릭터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서든어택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천만 서든어택 유저분들, 진세연 캐릭터 아주 많이 밝고 귀엽고 이쁘게 나올 거예요. 오늘 그렇게 녹음도 잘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세연이 사랑 무한사랑. <laughs> 안녕.